매일 마음 한 조각 남김없이 그리워하고 사랑할게. 사랑하는 내 동생 장군이, 널 보낸 지 벌써 100일이 넘었네. 매일 누나 일 다녀오면 발랄하게 짖으면서 맞아주던 너인데 그런 너가 없으니 마음이 너무 공허하고 허전해. 우리 장군이가 무지개 다리 건너고 나니까 코코도 너의 빈자리가 느껴지는지 3개월이 지났는데도 밤만 되면 문 앞에 앉아서 장군이를 기다리는 것 같아. 누나도 너의 마지막 모습이 너무나 선명히 기억이 나서 요즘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아. 그냥 뭐랄까, 밥도 며칠 동안 못 먹고 힘없이 누워있는 너의 모습을 보면서 더 아프지 않게 편하게 보내줘야겠다고 어렵게 다짐했는데 우리 장군이는 아직 가고 싶지 않았던 걸까? 마지막에 힘든 몸 이끌고 일어나 며칠 먹지도 못하던 밥 먹어줘서 더 미안하고 고마워. 누나가 장군이 대신 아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우리 장군이가 사는 동안 아픈 곳 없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뛰어놀고 싶은 만큼 뛰어놀다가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매일 생각해. 그래도 장군아, 그곳에서는 아프지도 않고 밥도 잘 먹고 친구들이랑 잘 뛰어놀고 있지? 반겨주는 사람도 없이 우리 장군이가 제일 먼저 떠나버려서 길을 잃지는 않을까? 소외되지는 않을까 걱정도 너무 많이 했는데 다른 친구들이 우리 장군이 잘 환영해줬을 것 같아서 누나가 안심이 된다. 이곳은 조금씩 치워지고 있는데 우리 장군이가 머무르는 곳은 항상 꽃이 가득하고 파릇파릇한 봄날씨 같으면 좋겠다. 그렇게 날 좋고 따뜻한 곳에서 마음껏 놀다가 훗날 다시 만나는 날 꼭 누나 보러 나와줘야 돼. 장군아, 누나는 아직 조금 힘들긴 하지만 금방 훌훌 털고 일어나서 매일 마음 한 조각 남김없이 그리워하고 사랑할게. 그러니까 혹시나 누나가 걱정돼서 아직까지 뒤돌아보고 있다면 이제 미련 없이 돌아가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고 있어. 다시 만나는 날 누나가 제일 먼저 찾으러 갈게. 그리고 그때는 미안함 없이 온전한 사랑으로 장군이의 삶을 채워줄게. 너무 보고 싶어, 장군아. 정말 정말 사랑해.